자, 영도구 하리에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 주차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영도구 하리 공용주차장입니다. 요금은 1일 주차권 8,000원이고 10분마다 300원씩 부과하고 있네요. 2급지 주차장입니다. 자, 요 길가에 주차를 해도 됩니다. 길가에 주차를 해도 되는데 저 건널목을 물고 건널목에서 3m 내외는 주차하시게 되면 지역 주민들이 안전신문고에 신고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면 됩니다. 특히 여기 소화전 앞에는 절대 주차하시면 안됩니다. 안전신문고 단속 대상입니다. 요 옆에 레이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 요 아마 단속 되지 싶은데 요 옆에 근처에는 절대 주차하시면 안됩니다. 이상 주차.